이거 왜 지퍼가 뒤에 없죠?
이거 반대로 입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만나볼 기업은 세계 최초로 세포를 염색 없이 관찰, 분석할 수 있는 플로우토모그래피 현미경을 최초로 개발한 토모큐브라는 기업인데요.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1일 인턴으로 온 예다은입니다.
아, 네, 여기까지 오느라 고생 너무 많으셨고요. 여기가 지금 토모큐브입니다.
오늘 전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제가 간단하게 그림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기 화면을 보시면 토모큐브 소프트웨어 팀이 하는 여러 가지 업무 중에서 이제 영상 기반 세포 분석 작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체험해 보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는 세포 시료를 준비하는 과정부터 그 세포 시료를 현미경으로 촬영하는 작업, 그리고 이제 그 촬영된 데이터를 분석하고 분석 기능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실 겁니다.
혹시 피 많이 뽑나요?
저희 딱 필요한 만큼만 뽑을 거예요. 손 주시면 피 뽑을게요. 따끔합니다. 따끔.
이제 뭘 하는 걸까요?
지금 뽑은 피를 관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배지랑 혼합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아까 찍은 혈액세포의 3차원 구조를 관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혈액세포를 3차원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제 세포를 제 눈으로 볼 수 있다니 신기해요.
이게 바로 토모큐브가 가진 기술력입니다. 좀 전에 인턴님께서 찍으신 적혈구 이미지를 분석하기 위한 이미지 처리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우선은 분석을 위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분석 과정을 이용해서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포 분석이 완료되었고요. 분석하게 되면은 세포의 특성을 숫자로 정량 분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분석된 결과를 활용해서 바이오팀에서 연구적이고 바이오적인 의미를 부여하고 연구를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좀 전에 분석했던 결과도 참 좋은 결과였지만 여기 보시면 세포들이 붙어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정확히 분석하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험 데이터를 확인하니 이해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더 좋은 분석 결과를 얻으려면 어떤 작업 과정이 필요한가요?
저희 소프트웨어 팀에서 만들어둔 여러 가지 이미지 분석에 필요한 프로세스들이 있는데 AI 모델을 포함한 다양한 연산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좀 더 정확하게 분석하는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 분석 결과가 더 나아졌어요.
하지만 이렇게 잘 만들어진 프로세스를 활용하더라도 촬영한 이미지를 분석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바이오팀과 함께 소프트웨어팀, AI팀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새로운 프로세스나 분석법을 개발하기도 합니다.
네, 이 사진은 소프트웨어 팀에서 진행 중인 그리고 해야 할 연구개발 아이템들이에요. 크게 현미경을 동작시키고 데이터를 획득하는 기능, 획득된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기능, 그리고 데이터로부터 정량적인 분석을 얻어내는 기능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아닌가요?
당연히 내일까지 모든 걸 다 만들자 같은 건 하지 않고요. 지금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앞으로 해야 할 것을 잘 표로 정리를 해서 하나하나 정복을 해나가는 것이 관건이에요.
그래도 처음 보는 기술이나 문제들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토모큐브에서는 미리 만들어진 기술들을 재사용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AI를 활용한 개발 도우미 같은 것들도 적극 활용을 하고 있어요.
AI 도우미요?
이렇게 문제를 잘 정리를 해서 AI에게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기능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우와, 정말 말로만 시키면은 AI가 코드를 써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회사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게 있으면 자유롭게 물어봐 주세요.
아, 그러면 혹시 토모큐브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이것도 저쪽에 그림을 준비하긴 했는데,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 팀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긴 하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팀, AI 팀, 하드웨어 팀, 그리고 이제 광학 팀, 그다음에 바이오 팀까지 영상 기반 분석을 수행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전문가들이 포진해 있다는 특징이 있어서요. 저희가 어떤 새로운 기능이나 아니면 기술을 개발했을 때 단순히 새로운 걸 만들었다 해서 끝나지 않고 실제로 이제 내부적으로 전문가들로부터의 피드백을 받아서 내가 만든 새로운 기능이나 아니면 새로운 연구 결과들이 제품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라이프 사이클을 하나의 통합된 공간에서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장점 같아요. 그러면 혹시 토모큐브의 복지제도로는 무엇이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기본적으로 다른 이제 기업들에서 제공하고 있는 연차나 이런 건 똑같이 다 당연히 제공을 하고요. 그거랑은 별개로 저희는 이제 직원들이 그 연말을 잘 쉬고 그다음 다음 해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해서 다음 연도 1월 1일까지 그 본인의 개인 휴가와는 별개로 셧다운 기간이라고 하는 전사 휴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운동이라든지 아니면 취미 활동 이런 거를 하는 거에 있어서 매달 10만 원씩 개인 부담금의 절반까지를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서, 예를 들어서 뭔가 취미 활동을 하고 싶다, 뭔가 새로운 걸 회사 외적으로 뭔가 배우고 싶다 라고 할 때 직원분들이 좀 더 부담 없게 개인 개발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토모큐브의 앞으로의 계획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저희가 지금까지는 세계 최고 수준의 3차원 현미경 장비인 X1 시리즈를 안정성과 효용성에 대한 검증을 거쳐왔다고 하면, 앞으로는 저희는 그 현미경으로부터 촬영되어서 얻어지는 데이터의 가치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현미경으로 촬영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연구 결과를 통해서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지에 집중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구독형 분석 서비스 기업으로 나아가는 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모큐브에서 원하는 인재상이 궁금해요.
저희 토모큐브에서는 본인이 만든 코드나 본인이 만든 기술이 인류의 건강과 과학 발전에 기여한다는 거에 자부심을 느끼는 분을 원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는 문제를 혼자서 끙끙 앓는 것이 아니라 함께 토론하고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지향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즐기고 배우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저희 회사와 정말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토모큐브로 사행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 운 띄워주세요. 토모큐브의 기술은 세포를 3D로 보여주고 모든 연구자들의 눈이 되어 새로운 길을 밝혀주고 큐브처럼 다양한 분야로 확장하고 브레이크 없는 혁신으로 세상을 바꿔나갑니다. 이상 1일 인턴 예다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